기억은 진실도 거짓도 아니다. 라떼는 말이야. 우리는 왜 어떤 것은 기억하고 어떤 것은 잊어버릴까? 사람들은 왜 가짜뉴스에 취약한가? 기억의 본질은 선택적이다. 일화기억과 의미기억이란? 내가 틀림없이 기억한다니까 라고 말하는 경우가 있다면 그건 십중팔구 과거에서 뭔가를 실제로 가져와서 하는 말일 겁니다. 그러나 기억의 요소들이 진실이라고 해도 이야기 전체는 거짓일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여러 실험에서 밝혀낸 바에 의하면 사람들이 기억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진짜 기억이겠지만 실제로는 부정확하게 재구축된 기억이 대부분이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어떤 기억을 가리켜 진실이라거나 거짓이라고 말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기억의 작동 방식을 잘못 묘사하는 것이라는 중요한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사람들은 기억을 사진보다는 그림으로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대부분의 그림에는 주제에 충실한 세부사항, 왜곡되거나 윤색된 세부사항, 완전한 사실이나 완전한 거짓이라기보다 화가의 시각이 반영된 해석과 추측이 어느 정도 섞여 있습니다. 기억도 마찬가지지요. 우리가 말하는 기억이란 실제로 일어났던 일의 조각들과 현재 우리 주위에 있는 편견, 자극, 신호를 반영해서 그 순간에 재구축되는 것입니다. 과거를 돌아볼 때 우리는 특정한 시기, 즉 10살부터 30살 사이에 초점을 맞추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이 시기의 기억이 이렇게 우세한 것을 회고절정이라고 부릅니다. 이 현상은 사람들에게 살면서 겪은 일을 회상해보라고 요구할 때 분명히 드러날 뿐만 아니라 좋아하는 영화나 책, 음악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도 간접적으로 모습을 드러냅니다. 사람이 하나의 인간으로 형성되는 그 시절에 들은 노래나 그때 본 영화에는 그 사람이 그리는 이상적인 모습과 그 사람 자신을 연결시켜 의미를 부여하는 요소가 있습니다. 그러나 향수는 이렇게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지만 정반대의 효과를 낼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현실이 좋았던 옛날과 다르다는 점을 일깨워서 현재의 삶의 유대감을 느끼지 못하게 될 수도 있다는 것이지요.
우리는 과거의 최고의 상태와 최악의 상태를 유난히 잘 기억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는 과거에 실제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만 기억하는 것이 아닙니다. 극단적인 경험에 대한 기억에는 날 것 그대로의 본능적인 감정이 동반될 때가 많습니다. 때로는 이 감정이 압도적이기도 합니다. 심리학자들은 감정적인 흥분이 주의력을 서서히 높여 어떤 면에서 두드러지거나 중요한 것을 더 잘 기억하게 되는 효과를 보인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기억에 대한 느낌과 실제 기억이 서로 다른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의 기억이 어떻게 무의식적으로 혹은 고의적으로 왜곡되는 것이 가능한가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과거로의 달콤한 기억 시간 여행에 대해 되풀이 이야기하려거든 그것을 이롭게 잘 이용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먼저 인간의 뇌가 애당초 왜 이런 능력을 발전시켰는지 생각해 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과거의 기억 맥락으로 여행할 때 우리는 현재에 대한 시각을 새롭게 설정해 줄 경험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사건을 떠올리면 과거에 배운 교훈을 되새길 수 있고 현재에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게 될 것이고, 긍정적인 사건을 떠올리면 이타성과 측은지심이 늘어나서 더 나은 사람이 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왜 나는 이렇게 잘 잊어버릴까? 이런 현실적인 두려움 앞에서 저자는 말합니다. 곧이곧대로 기억하는 것은 사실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 그러니 왜 자꾸 잊어버리는가를 묻지 말고 왜 기억하는가를 물어야 한다. 우리가 특정 정보를 잊어버리는 것은 필요할 때 필요한 정보를 신속히 활용할 수 있도록 중요도에 따라 우선순위를 매길 필요가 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것은 왜 기억하고 어떤 것은 왜 잊어버릴까요? 우리는 자신이 기억하고자 하면 무엇이든 다 기억할 수 있다고 믿는 경향이 있지만 사실 우리 뇌는 잊어버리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정말 똑똑히 기억한다고 자신만만한 상태에서조차 기억의 왜곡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당당하게 일어납니다. 우리가 어떤 기억을 자꾸만 떠올리면 한번 떠올릴 때마다 작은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에 주목해야 합니다. 복사한 것을 또 복사하고 다시 복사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 것이지요. 기억을 유지해주는 신경 연결이 살짝 비틀어지면서 기억의 재료가 된 경험의 일면이 확대되면 기억의 초점을 잡아주는 세부사항 중 일부가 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 과거의 일을 한 번씩 떠올릴 때마다 그 일이 점점 멀고 흐릿해져서 잡음이 더 뚜렷해지는 바람에 기억이 조금씩 오염될 수 있습니다.
처음 데이트한 상대를 떠올리게 하는 어떤 것과 마주쳤다고 상상해 볼까요? 처음 그 데이트를 회상할 때는 해마가 당시 맥락에 관한 정보를 끄집어내서 그 여름날 저녁으로 우리를 돌려보냅니다. 데이트가 끝나고 더듬거리며 작별 인사를 하던 모습. 하지만 우리가 그날의 일을 한 번씩 떠올릴 때마다 해마는 문제에 봉착합니다. 기억을 떠올리는 순간에 우리는 첫 데이트 때의 그 장소에 있지도 않고 정신적으로도 이미 다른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뇌 속의 해마가 그 경험을 재구축하려고 시도하는 현재의 상황을 그 기억에 통합시키며 원래의 기억은 재편됩니다. 기억을 떠올리는 순간에 우리가 실제보다 덜 서투르게 구는 자신을 상상한다면 이 정보가 조금씩 기억 속에 통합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억이 조금씩 갱신되면서 차곡차곡 축적되기 때문에 나중에 우리가 정말로 시간여행을 해서 10대 시절에 서투른 자신을 언변이 좋고 매력적인 사람으로 바꿔놓은 것 같은 효과를 낼 수도 있는 것이지요. 심지어 기억의 뇌 활동은 원래의 상황을 조금 수정하는 정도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거짓인 상황조차 진짜 기억으로 인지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실험을 통해 밝혀진 바로는 사람들이 어떤 반복적인 거짓 상황을 주입받을 경우 그 반복적인 기억 이식 과정을 통해 진실의 알갱이와 상상력을 융합시킨 설득력 있는 가짜 상황을 자신의 실제 기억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이런 기억 이식에 굴복하는 것은 아니지만 아이와 노인은 평균적으로 이러한 부분에 취약하다는 것이 실험을 통해 밝혀졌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목격자가 유도된 환경에 의해 오염된 진술을 말한다거나 위협적인 신문 기법으로 무고한 용의자로 하여금 자신이 정말 범죄를 저지른 것이 아닌가 하는 혼란에 빠지게 만들기까지 하는 이런 경우는 실제 사례에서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인간의 뇌가 사회적 전염에 취약한 이유 중 하나는 기존의 믿음과 부합하는 정보를 믿고 받아들여 기억하려는 편향성에서 나옵니다. 자신의 취향에 맞는 가짜뉴스는 더 쉽게 소화됩니다. 감정을 흥분시키는 정보가 담겨 있을 때, 문자와 사진이 함께 있을 때, 우리가 잘 알고 신뢰하는 상대에게서 나온 것일 때 가짜뉴스에 대한 믿음이 더 강해지는 것도 사회적 전염에 관한 연구 결과와 일치합니다. 여기에는 친숙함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가짜 정보에 반복적으로 노출되면 그 정보가 점차 친숙해지면서 진실에 대한 의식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가 반복된 노출을 통해 의미 기억을 학습하듯이 그와 비슷한 메커니즘을 통해 사실과는 상관없는 믿음을 갖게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집단이 기억 오류를 확대해서 전달하는 경향은 거짓 정보를 퍼뜨리는 데 쉽게 이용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믿는 사실이지만 실제로는 허구인 이야기를 한번 떠올려 볼까요?
중국의 만리장성이 우주에서도 보인다. MMR 백신이 자폐를 유발한다. 바이킹은 뿔이 달린 투구를 썼다. 사람들은 자기 뇌의 10%만 사용한다. 자, 이 중에 당신이 지금까지 진실로 믿고 있는 이야기가 하나쯤은 있지 않은가요? 이런 허구가 나름의 생명을 얻는 것은 수많은 사람에게 자꾸만 노출되기 때문입니다. 편협해지기 일쑤인 소셜미디어 네트워크에서 사람들이 다양하게 어떤 정보를 반복적으로 공유한다면 이런 사회적 전염의 속도는 더욱 빨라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거짓 정보의 위력은 여론조사를 가장한 선거운동 push-pull을 통해 최근에 더욱 확산되고 있습니다. 2000년 사우스캐롤라이나 공화당 대통령 후보 경선에서 조지 부시와 존 맥케인이 대결했을 때였다. 투표날이 되기 전에 사우스캐롤라이나 주민들은 부시 선거본부의 여론조사 일제사격에 시달렸다. 존 맥케인이 흑인 사생아의 아버지라는 사실을 안다면 대통령 후보로 맥케인에게 투표할 가능성이 높아질까요? 낮아질까요? 같은 질문이 쏟아졌다. 사실 맥케인은 방글라데시의 고아원에서 아이를 한 명 입양했으므로 이것은 거짓 정보를 공들여 집어넣은 뻔뻔한 질문이었다. 다른 질문들에도 맥케인이 미국 역사상 가장 큰 세금 인상을 제안했으며 노조와 여론이 선거 결과에 더 큰 영향을 미치게 하려고 했다는 주장이 은근히 심어져 있었다. 맥케인은 이 push-pull의 존재를 알고 비난했지만 이미 입은 피해를 돌이키지 못하고 경선에서 패배했다. 여론조사를 가장한 선거운동인 push-pull의 효과는 거짓 정보가 기억 속으로 파고들게 하는 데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분명한 팩트체크가 되지 않는 한 이런 거짓 정보의 친숙함에 속절없이 무너지게 되는 것이지요. 인생은 짧다. 기억이 본질적으로 덧없는 것이라서 우리 인생이 훨씬 더 짧아 보이는 것일 수도 있다. 우리는 기억 덕분에 과거를 잊지 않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지만 사실 인간의 뇌는 경험의 저장고 이상의 역할을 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망각은 기억의 실패가 아니라 우리가 세상을 헤쳐나가며 이해할 수 있게 뇌가 정보를 중요도에 따라 정리하는 과정이 낳는 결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의지가 깃든 주의 깊은 선택을 통해 망각을 관리하는 데 적극적인 역할을 한다면 미래로 가져갈 풍요로운 기억을 직접 선별해서 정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정한 시간과 장소에 대한 감각은 맥락이라는 차원으로 우리 기억을 활성화시켜줍니다. 우리가 매일 수많은 망각을 경험하는 것은 기억이 사라지기 때문이 아니라 그 기억으로 이어진 길을 우리가 다시 찾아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기억의 앞뒤를 잇는 맥락이 당시의 감각적인 느낌에 대한 연상과 맞아떨어지면 오래전에 사라진 줄 알았던 기억이 갑자기 전면으로 다시 부상할 수 있습니다.
제 딸은 어릴 때 어디를 갔었는지 잘 기억하지 못하다가도 그때 먹은 음식 이야기를 하면 바로 기억을 선명하게 되살려냅니다. 그때 엄마와 타코를 먹을 때 주변에는 무엇이 있었고 오가는 길에서 어떤 이야기를 나눴는지 하는 것들을 줄줄이 이야기할 수 있게 되지요. 이런 작동 방식에 대한 답은 우리 뇌가 사건에 대한 기억을 정리하는 방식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어떤 기억을 이미 일어난 일의 기록으로 생각하지만 인간의 뇌는 그 일을 언제, 어디서, 어떻게와 연결시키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지요. AI가 정보를 받아들이고 학습을 통해 새로운 환경에서 정확한 정보를 제시하는 과정은 인간이 가지는 기억의 특성과 매우 긴밀하게 닮아 있습니다. 독수리는 새다. 독수리는 깃털, 날개, 부리가 있으며 하늘을 난다. 까마귀는 새다. 까마귀는 깃털, 날개, 부리가 있으며 하늘을 난다. 매는 새다. 매는 깃털, 날개, 부리가 있으며 하늘을 난다. 이런 기준을 통해 AI는 갈매기 또한 새라는 것을 쉽게 인지합니다. 그런데 펭귄은 새다. 펭귄은 깃털, 날개, 부리가 있으며 물속을 헤엄친다. 이런 정보가 입력되면 문제는 복잡해집니다. 이 예외적인 사실을 학습한 컴퓨터는 모든 새가 하늘을 난다는 특징에 관해 이미 학습한 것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이것을 연구자들은 파괴적 망각이라고 부릅니다. 인간 또한 과거 경험에서 일반적인 지식을 추출해내기 때문에 이를 기반으로 미래의 상황에 대한 가정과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새는 어떤 것이다 라는 식의 의미 기억을 가지고 눈앞의 동물을 판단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기계와 달리 우리는 학습 중에 변형과 마주쳤다고 해서 기능을 상실하지는 않습니다. 어떤 개념을 상징적으로 정의하는 것이 AI가 학습하는 방식의 의미 기억이라면 우리에게는 개별적인 경험인 일화 기억이 있기 때문입니다. 일화 기억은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것의 공통 요소를 포함하는 것이 아니라 각각의 사건을 서로 다르게 저장하고 색인을 붙여서 예외를 학습하더라도 혼란에 빠지지 않게 해줍니다. 일화 기억과 의미 기억으로 무장한 우리는 규칙과 예외를 모두 빠르게 학습할 수 있습니다. 그 덕분에 현실 세계에서 매일 오가는 출퇴근길의 최적 루트처럼 자주 의존하는 정보를 획득하는 일뿐만 아니라 동시에 평소에 가던 길이 공사로 인해 폐쇄되었음을 떠올리고 다른 길을 선택할 때처럼 이례적인 상황에 유연하게 적응하는 것도 가능해지는 것이지요. 이 연장선상에서 기억 주변의 맥락을 따라가는 것은 일화기억의 필수적인 요소이며 기억에 강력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감정도 이 맥락에 기여합니다. 현재의 감정이 과거에 대한 회상에 영향을 미친다는 뜻입니다. 화가 났을 때 짜증스러운 기억이 더 쉽게 떠오르고 그렇지 않은 기억은 잘 떠오르지 않는 것을 생각해보면 이해가 더 쉽겠지요. 커플이 싸울 때 옛날의 서운함이 너무나 뚜렷하게 와르르 소환되는 경험, 그 상황이 바로 감정이 불러올린 맥락 기억의 위력입니다.
기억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오늘도 나는 내일에 내가 기억해낼 수많은 정보의 맥락을 위해 적당히 기억의 창고를 비우며 당당하게 잊어버리는 과정을 이어나가고 있는 중입니다.